혼노 빡세게 감아주셔야 됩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three, two, one.
인력 안 드시는 분 없겠죠? 방출이요. 육십 퍼센트만 다 안 채워도 됩니다.
That ability is not ready yet.
황폐 맞아요. 어차피 그 걸려있고 혼노 걸려있습니다. 맞고 바뀌어요.
Three, two, one,
자, 바뀌면은 이제 백 퍼센트 좀 채워줘야겠죠. 백 퍼센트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피 보고 나가요. 자, 이제 육십 퍼센트 자, 봐줘야 돼요. 육십 퍼센트 봐줘야 돼요. 됐고 육십 퍼센트 유지만. 순간 방출에만 안 줄게.
two, one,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맞고 황폐 맞고 들어가요. 황폐 맞고 예, 그 적극적으로 채워주셔야 됩니다. 준비. 들어가서 채워줘요. 역삼 쪽 밀려요. 조금씩. 역삼 쪽이랑 별. 네, 나가요. 이제 나가고
three, two, one,
바뀝니다. 야, 이번 육십 퍼센트만 유지입니다. 육십 퍼센트만 유지. 육십 퍼센트만 유지. 뭐 많이 채워줄 필요 없어요. 자, 나가요. 정관으로 빨리 들어와야 됩니다. 정고 좀 피해 좀 해줄게요. 정고, 정고 살짝 걸쳐요. 걸치면 안 죽어요. 자, 나갈 준비.
three, two, one,
삼, 이, 일. 지금 자리부터 잡습니다. 자리부터 육십 퍼센트만 유지입니다. 자, 혼노 감겼고요. 자, 들어갈 필요 없죠.
three, two, one,
자, 이 바뀝니다. 요번에 백 퍼센트 만들어 주고 나서 보내야 돼요. 백 퍼센트 만들어 주고 갑니다. 자, 나, 갔다 와서 육십 퍼센트 유지만, 육십 퍼센트 유지만. 역삼 쪽 더 유지해줘야 돼요. 역삼 쪽은 더 피 채워줘야 됩니다. 됐고.
three, two, one,
네, 됐고, 이 바뀌어요. 위험한 타이밍 올 겁니다. 자, 이거 맞고, 황폐 맞고 우르르 들어가요. 황폐 맞고. 네, 또 들어갈 준비. 지금 들어가요. 들어가서 피, 만피 채워줘야 됩니다. 나가요. 맞고 바뀔 겁니다.
three, two, one,
맞고 바뀌어요. 자, 이번에 백 퍼센트 채워줘야 됩니다.
이번에 역삼 쪽 좀 더 피, 피 줘야 돼요. 자, 나갈 준비. 나가요. 방벽. 별, 별이랑 다이아, 다이아 좀 더 피.
Two.
됐고, 별 좀 더 피. 들어가요. 상계부터, 상계부터, 상계부터 됐고, 다리부터 잡습니다. 자, 육십 퍼센트만 유지. 샌드맨이 피 좀 줄게요. 그거 저는 진짜 풀어야 됩니다. 자, 황피입니다. 맞고 바뀌어요. 자, 요번에 해소 혼돈 빡세게 감아줘야 됩니다. 해소 나갈 거예요. 피 좀 더 주고 지금 피 좀 줘야 돼요. 됐고, 자, 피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넣, 남겨줘야죠.
Three, two,
저한테 고혹 한번 주세요. 자, 이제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위험한 타이밍. 자리부터 찾아가요. 자, 터지는 거 보고 들어갑니다. 터지는 거 보고 들어갈 준비. 삼, 이, 들어가요. 지금 들어가 채워줘야 돼요. 다이아 좀 밀리는 것 같으니까 좀 들어갈게요. 자, 나갑니다. 좀 좋아요 지금.
Three, two, one.
자, 이, 이번엔 육십 퍼센트만 유지합니다. 육십 퍼센트만 유지입니다. 유지. 이번에 정보 있으니까. 자, 순간 방출 보고, 자, 나가요. 드론이 전부했어요. 자, 정고 안으로 빨리 들어와야 됩니다. 자, 가운데 비비지 말고.
Three,
자, 나갈 준비.
one.
지금 저거 전부 지금 엠피, 엠피 전부 할게요. 엠피 전부 빠르게. 아, 전부 들어갔네. 해볼게요. 자, 순간 저 육십 퍼센트만 유지입니다. 육십 퍼센트만 유지. 힐러 한 명 없거든요. 요번에 그 혼너 타이밍이 빡셀 겁니다. 황폐 맞을 때. 자, 지금 채워줘야 돼요. 좀 적극적으로 갈게요.
Three, two, one.
바뀝니다. 이거, 이거 탱들도 조금 피 없는데 봐가지고 적극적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번에 해소 오기 전에 피 넣어줘야 돼요. 무적기 있으면 키세요. 바로 에스코트 해주고 피 역삼 쪽 다, 다 역삼, 역삼, 역삼 봐줘요. 피 됐고. 자, 이거 순간 방출 맞고 바뀝니다. 맞고 바뀌어요. 자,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위험한 타이밍. 이번에 생존기 좀 몰아씁시다. 막, 맞고 들어갈 준비. 좀 적극적으로 들어가요. 그 중첩 높더라도 들어가요. 들어가요. 역삼, 역삼, 역삼 더 봐주고. 자, 나갑니다. 요번, 요번에 피 없으신 분들은 생존기 잘 써봐요.
Three, two, One.
자, 이번에 요거 백 퍼센트 유지시켜줘야 됩니다. 요거, 요거 거의 다 잡, 다 잡았거든요. 딜 좋아요 지금. 자, 순간 방출 나가지, 사고, 사고만 안 나게, 사고만 안 나게 됐고, 자, 나갑니다. 나가요, 나가. 멀리, 멀리 갑시다, 멀리 갑시다. 최대한 멀리 뛰어가요. 도끼 대상자 케어 해주면서 다이아, 다이아랑 좀 더 비벼요. 비벼, 비벼. 됐고, 예, 마무리, 마무리 되거든요. 자리부터 잡아요. 도끼 대상자 그냥 채워요. 그냥 다 채워. 채워, 채워, 채워. 쓸리지만 않게, 쓸리지만 않게 물량 먹어요. 잡았나? 오, 이십오.